안녕하세요. 고기걸입니다. 제가 요즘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가지고 뭔가 재미난 게 없을까 하고 좀 유튜브 검색을 했어요. 근데 좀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되게 저의 눈길을 끄는 이템이 있어서 오늘 가지고 왔어요. 바로 요 타조알입니다. 오! 안 꺼내져. 엄청 크죠? 그래서 이 타조알로 뭔가 맛있는 요리를 해서 식구들과 함께 먹어볼까 해요. 근데 이게 이걸 깨는 게 엄청 단단해서 그것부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깨는 거를 성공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하고 싶거든요. 근데 노른자가 그냥 툭 깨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고고! 제가 타조알을 깨는 영상을 좀 유심히 봤거든요. 근데 망치로 하시는 분도 있고 젓가락에다가 젓가락 놓고서 막 때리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쓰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준비한 거는 아직 아무도 시도해보지 않은 건데 약간 이건 주걱이긴 한데 이게 철로 돼 있어가지고 금속이라서 굉장히 단단한 거 잘 깰 것 같고, 약간 저는 금을 줘가지고 좀 크게 껍질을 깨고 싶어서 한번 시도해보려고요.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왜냐면 타조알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laughs> 이거 망하면 어떡하지? <laughs> 그럼 해볼게요. 이거 뭐지? 헉, 너무 말도 안 되게 단단한데? 어떤 사람은 나무 주걱으로 깨던데 그거 어떻게 하셨지? 힘이 장난 아닌가 봐. 어? 헉! 됐다! 뭔가 껍질이 깨진 느낌이야. 누가 보면 조각하는 줄. 오. 저의 목표는 이 막이 있거든요, 안에. 껍질 안에. 이 막을 깨트리지 않고 충분히 겉에를 깨줘가지고 깔끔하게 분리하는 거예요. 비록 이런 <laughs> 몹쓸 일이 벌어지고 있긴 하지만 마무리는 깨끗하게. 흘러나와, 흘러나와. 안 돼, 안 돼.
이게 한 번 깨는 것만 어렵지 그 다음은 어려워요. 그 다음도 어려워요. 아, 진짜 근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심심했는데 약간 스트레스가 풀려요. <laughs> 요즘에 400번 저어서 달고나 커피로 달고나 만들기 이런 것도 하시고 다들 너무 많이 집에서 심심하니까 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400번 젓는 거 진짜 못할 짓 아닌가? 전 하라 그래도 못하겠어요. 그것도 손으로 저어야 되잖아. 기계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얼마 전에 가장 최근 거는 계란 1000번 저어서 후라이 만들기. 진짜 그거는 대박인 것 같아요. 어떻게 1000번을 저어. 이제 손목 나가는 거야. 손 나가는 거야. 내일 팔 못 써가지고 막 이렇게 흔적거리는 거지. <laughs> 한번 해볼까요? 오, 이거 엄청 질긴데? 안 되네. 됐다. 일단 부어볼게요. 여기다가. 그리고 나중에 한꺼번에 다 부은 다음에 노른자가 안 터졌으면 노른자 살짝 걷어낼 수 있으면은 성공! 아, 약한 축이 아니라 진짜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요. 얘가 계란 한 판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20알 이상이라고 하시니까 꽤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예요. 제발 한 번에 가자잉. <laughs> 정성은 통한다니까요. <laughs> 성공! 대박이야! <gasps> 보이세요? 노른자 살아있어. 아, 너무 신난다! 됐어. 이제 이 노른자를 따로 걷고 흰자랑 노른자랑 분리해서 거기까지 성공을 해볼 거예요. 보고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를 분리해 볼게요. 이것도 망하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해서 분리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요리가 몇 가지 있는데 꼭 흰자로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요. 제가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계란말이 하거나 오믈렛 같은 거 할 때는 그냥 아예 전체적으로 섞여져 있는 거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리하러 가볼까요? 고고! 제가 하려는 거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1000번 저어 만드는 계란 후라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1000번 저어 만드는 타조알 후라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대신 양은 계란 2개 정도의 분량으로만 만들어 볼게요. 계란 1개가 원래 60g인데 그 중에 흰자는 30g 정도이고 노른자가 20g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분량대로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무리가 가지 않게 하겠습니다. 40살 아줌마가 할 일은 아닐 수도 있어. 일단 해보고 해볼게요. 아우, 발 아파. 이거 누가 시도하는 거야? 그놈 데리고 와. 어우, 씨! 도대체 이거 1000번은 맞긴 해? 이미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이 정도면 된 것 같지 않아요? 된 것 같은데? 됐다고 해야죠. 모르겠어. 된 거야. 아닌가? 좀 더 해야 되나? 아니야, 된 거야, 된 거. 그러면 얼른 노른자를 섞어서 저어서 구워봐야지. 어쨌든 됐으니까 얼른 만들어 볼까요? 일단 모양은 비주얼은 아직 괜찮은 것 같아.
오, 이 정도면은 성공각이죠. 비주얼은 그럴듯하게 나왔어. <laughs>
제가 처음 만들어서 딱 올렸을 때는 진짜 두께가 엄청 두꺼워가지고 <laughs> 예뻐 보였는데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꿀과 함께 먹으라 그래서 꿀을 뿌려서 오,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약간 스펀지 케이크 느낌의 그런 소리가 나. 오, 엄청 부드럽다. 오. 약간 케이크 먹는 느낌이에요. 근데 확실히 꿀이랑 먹으니까 디저트 느낌도 나고 괜찮네요. 타조알은 비린내, 이런 계란 비린내 같은 게 전혀 안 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소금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넣고 그냥 타조알로만 했는데 진짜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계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약간 고급진 디저트를 집에서 먹는 느낌이네. 다만 타조알이라서 더 비쌀 뿐. <laughs> 손이 빠질 정도는 아니니까.
아, 이거 누가 시도하는 거야?
제가 타조알 요리를 아직도 할 게 꽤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1000번 저어서 만드는 계란 후라이는 계란으로 하셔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늘 건강 지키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저녁 되세요. 안녕.